아, 이렇게 1번 가수의 열창이 끝났는데 댓글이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. 이게 무슨 블라인드냐. 네. 최근에 이분이 나왔던 방송까지 지금 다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. 네. 아, 여러분들 암묵적으로 조금, 네, 약속이니까, 네, 모르는 척 좀 하면서 이름이 이미 나왔거든요. 네. 고생하셨습니다. 네. 김모 태원 씨. 네. 자, 하필 또 이제 여기 앉아서 진행을 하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트위치에서 또 협찬해 주셨습니다. 네. 아, 정말 좋은 게이밍 의자입니다. 트위치 하면 또 게임 방송 아닙니까? 네. 정말 편안한 의자 협찬해 주셔서 감사하고, 오늘 1차가 10분이서 총 노래를 하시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께 조금 아까 설명을 못 드린 게 1번, 2번이 노래를 부릅니다. 그러면 1차, 네, 대결이 끝난 거죠. 그때 투표창을 열 거예요. 1번, 2번 투표해달라. 2분 동안 열립니다. 그때 투표를 해주시면, 네, 높으신 점수를 받으신 분이, 네, 2차로 올라가는, 네, 방식입니다. 다 동일하고요. 근데 여기 참여하신 10분, 10분 중에서 가장 점수가 압도적으로 상대방을 이기신 퍼센테이지가 가장 높으신 분께는, 네, 바로 이 트위치에서 협찬해주신 게이밍 의자를 또 부상으로 드립니다. 하지만 이 의자는 박스도 이미 다 뜯어버렸고요. 그리고 저희가 택배 시스템이 안 갖춰져 있는 상태여서 직접 차에 넣고 가시면, 혹시 모터를 달아주시면 타고 갈 수도 있다 뭐 그런 분도 있긴 했는데 안 되죠. 네, 직접 들고 가셔야 합니다. 네, 자, 그러면 2번 가수분께서 또 준비가 됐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아까 짝짝짝 너무 많이 아이고, 마이크 떨어졌습니다. 네, 아까 짝짝짝 너무 많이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두 번째 가수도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, 네, 아주 좋은 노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